여러분, 혹시 빚 때문에 밤잠 설치신 적 있으세요? 2024년 한국은행 발표에 따르면 가계부채가 1,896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같은 빚을 갚아도 순서만 바꾸면 수백만 원의 이자를 아낄 수 있다는 거죠. 탈무드에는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문제를 해결하고 어리석은 자는 문제를 키운다. 빚도 마찬가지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금액이 작은 빚부터 갚으려 하죠. 심리적으로 편하니까요. 하지만 하버드 경영대학원의 연구 결과는 정반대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신용카드 300만원, 연 18% 금리. 마이너스 통장 500만원, 연 12% 금리. 학자금 대출 1000만원, 연 4% 금리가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여기서 매달 100만원씩 상환할 수 있다면 금리가 높은 신용카드부터 집중 공략해야 합니다. 이 방법으로 총 이자를 약 40%나 줄일 수 있거든요. 실제로 금융감독원 분석에 따르면 고금리 채무부터 상환한 가구는 평균 250만원의 이자를 절감했습니다. 빚 갚는 순서, 이게 바로 부자들이 알고 당신은 몰랐던 비밀이에요. 오늘부터 당신의 빚 상환 전략을 바꿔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자유를 만듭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이 여러분의 이자를 줄여드릴 거예요.